안녕하십니까, 베스핀글로벌 고객 여러분. 오늘, 오늘은 저희가 스플렁크라는 파트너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스플렁크 파트너사를 소개하기 위해서 스플렁크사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단, 기술 지원 pre-sales를 담당하고 계신 장경훈 팀장님을 모시고 오늘 스플렁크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뭐 제가 스플렁크라는 회사는 너무 유명해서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스플렁크가 사실은 뭐 비아이 솔루션으로도 꽤 유명하고 뭐 다양한 것들을 하더라고요.
네.
대체 그 스플렁크를 도입하신 고객사 중에서 진짜 눈에 확 띌 수 있는 뭐 성공적인 고객 사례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스플렁크가 이제 데이터 엔진을 갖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보안이나 아이티 운영 use case가 굉장히 많은데요.
음. 네.
그 중에서 이제 국내에서 가장 잘 쓰시는 고객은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에스모사, 국내에서 가장 큰 어, 반도체도 생산하시고 휴대폰도 생산하시는 고객사이고요.
음. 네.
거기에도 이제 각 부서별로 각각 쓰고 계신데 어, 온프레미스 환경에서는 반도체 환경에서 제조 데이터를 다 수집해서 제조 환경을 고도화시키고 어, 그 환경은 장애가 한번 나면 손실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스플렁크를 활용해서 이제 그 손실을 많이 절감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클라우드 환경은 이제 어, 휴대폰을 만드는 부서에서 글로벌 휴대폰에서 어, 서비스되는 어떤 애플리케이션들을 글로벌로 운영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그, 거기에 서비스들별로 보안 관제를 어, 운영하셔야 되는데 그 데이터들을 스플렁크로 다 모아서 중앙 관리를 하고 계세요.
음.
그래서 글로벌 어, 클라우드 환경에다가 서비스 deploy된 서비스들을 어, 모니터링하기 위한 환경도 똑같이 어, 클라우드 환경에 구축하셔서, 그러니까 스플렁크 클라우드 환경에 올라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보안 관제 서비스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보안 관제 서비스를 통해서 뭐 그 스플렁크를 적용하기 전과 적용한 후가 뭐 어떤 측면에서 성공적으로 잘 구성이 됐다는 걸까요?
네, 사실 이제 보안 관제라 그러면 이제 에스아이엠, 심이라고 하는 영역이 있거든요.
네.
전통적으로 심이라고 하는 제, 그 도메인은 온프렘 환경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커왔고, 최근에 보안, 클라우드로 이제 고객 환경이 많이 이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그 온프렘 환경에 있던 심들이 기능이 많이 부족합니다. 클라우드를 커버하기에는.
음.
스플렁크가 굉장히 유연한 측면이 있어서 클라우드에서 인, 생기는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들도 제한 없이 다 수집할 수 있고, 고객이 어떤 보안 관점에서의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아이디어를 손쉽게 룰로 구현하고 운영 환경으로 쉽게 넘길 수 있는 거죠.
네. 아. 네. 아. 음, 데이터 부분에서 time to market을 빠르게 제공할 수 있는 자동화뿐만 아니라 그런 기능들을 제공함으로 해서 도입 전 후 대비해서 전체적인 뭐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전체적인 거기에 투입되는 인력 비용도 줄일 수 있고 그렇다는 얘기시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런, 그런 형태 대부분 많이 쓰고 계신 사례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음, 대부분이 요즘 얘기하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저희 회사도 public cloud 환경에 digital transformation을 제공하는 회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사실 그렇게 많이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항상 이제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대부분 이제 vendor사에서 얘기하시는 것이 cloud first 전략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네.
그 스플렁크 입장에서의 클라우드 전략은 어떤 전략을 갖고 계시죠?
저희 스플렁크도 이제 본사 차원에서 앞으로 클라우드가 대세가 된다는 것들은 이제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저희도 이제 인지하고 있었고요.
네. 네.
어, 몇 년 전부터는 저희가 새로운 그 제품 버전을 발매를 할 때 클라우드 버전부터 먼저 발매를 해왔습니다.
네네. 아, 예.
그 원래 저희 회사는 on-prem으로 출발한 회사인데 클라우드 서비스 먼저 론칭하고 거기서 안정화를 다 거칠 수 있도록 고객이 클라우드 고객이 먼저 체험할 수 있도록 해왔고요.
음. 음.
저희가 전 세계 어, 아마존 기반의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스플렁크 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해왔고, 최근에는 이제 한국 region, 서울 region에도 어, 스플렁크 서비스를 서울 region에서도 쓸 수, 쓸 수 있도록 어, 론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품 차원에서도 클라우드 native로 만들어져 있는 어, SignalFx라고 하는 회사를 최근에 인수해서 어, 클라우드 기반으로 되어 있는 microservice architecture인 경우에도 손쉽게 인프라 모니터링이나 컨테이너 모니터링, 에이피엠, 로그 모니터링 이런 것들을 쉽게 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론칭했습니다.
음. 음. 아, 그 얘기 말 그대로 진짜 이 스플렁크 vendor사 역시도 cloud first 전략으로 전환을 하셨다는 얘기고, 모든 제품들이 클라우드로부터 먼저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모든 상품 라인이 바뀌고, 뭐 최근에 얘기하고 있는 cloud native application 내지는 cloud native architecture라고 할 수 있는 엠에스의 아키텍처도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회사도 인수하시고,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해서 앞으로는 이제 클라우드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데이터에 관련된 서비스 상품들을 제공한다는 전략을 바뀌셨다는 얘기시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뭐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뭐 거의 다 클라우드로 다 전환이 됐는데, 그러면 제가 여쭤보려고 했었던 게 사실은 스플렁크의 클라우드 솔루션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미 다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 사실 아시는 것처럼 스플렁크 말고도 public cloud나 private cloud나 이 클라우드 환경에 있는 다양한 vendor사들이 그 솔루션들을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그들의 솔루션들과 차이점이 뭐라고 말씀해 주시나요?
어, 원래 이제 on-premise부터 있던 차별점들은 그대로 계승하고 있고요.
네.
스플렁크가 가지고 있는 유연성이나 데이터에 대한 확장성 이런 것들은 그대로 장점을 클라우드에서도 보실 수가 있어서 때 차별점도 그대로 클라우드에서도 누릴 수 있는 거죠.
음. 그게 on-premise 때의 차별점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저희가 최근에 이제 론칭한 SignalFx 같은 경우에는 경쟁되는 다른 솔루션 대비 어, 실시간성이라든가 확장성이라든가 어, 엠에스에이 기반의 어떤 아키텍처에 대한 어떤 어, 강화되어 있는 어떤 모니터링 기능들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그 제품 silo 하나만 보더라도 기존의 다른 제품 대비 확연한 차이, 차이점들을 갖고 있는
음. 그 확실한 차이점이라는 게 엠에스에이 아키텍처를 인지하고 있는 그 제품이라는 얘기신 거죠?
네, 시그널 에프엑스의 경쟁력.
시그널 에프엑스. 예.
예.
어, 네. 입에 안 익었네. 시그널 에프엑스.
<laughs> 네.
네. 어, 그런 그게 이제 경쟁사 대비해서 차별화되어 있는 차이점이다.
네.
네. 아, 그렇다면 그 왜 스플렁크와 저희 베스핀이 같이 하면 좋을까요?
음.
저희 고객 입장에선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요?
어, 스플렁크는 데이터를 잘 handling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이고요.
네. 네.
베스핀은 클라우드, 최근에 트렌드가 되고 있는 클라우드에 대한 이해가 있고 클라, 고객이 클라우드 환경을 쓰실 때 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회사로서 둘이 합하면 이제 큰 시너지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음, 네.
저희 두 양사가 이제 고객들을 위해서 더 좋은 어, 가격적인 베네핏이나 운영 환경에 대한 어떤 기술 지원이나 환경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아이디어를 내고 있고 협력해서 더 좋은 조건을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아, 그 얘기는 저희 베스핀을 통해서 스플렁크를 구매하신다면, 스플렁크의 솔루션을 구매한다고 하면 데이터, 퍼블릭 클라우드 환경 위에 있는 데이터에 관련된 솔루션을 원스톱 제공할 수 있고 또 가격적인 또 경쟁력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 전략적인 혜택을 드릴 수 있다는 말씀 충분히 이해됐습니다.
네.
어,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도움이 되는 소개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저희 파트너 세션 여기까지 해서 오늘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